안녕하십니까, 조여사입니다. 지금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다 댁에 온수매트나 전기매트 한 개씩은 다 있을 거예요. 없는 집은 아마 없을 거예요. 저도 쓰고 있는데 지금 오늘도 이게 뉴스에 또 나왔는데 작년 십일월에 어떤 소비자가 온수매트가 라돈이 검출된다 이래서 업체에다가 얘기를 해서 보도가 십일월에 나왔고 그 이후에 정부에서 나서가지고 이거를 검사를 해보고 조치를 취해서 지금 수거 명령을 내렸대요. 여러분들은 다 어디 회사 거 쓰고 계세요? 저도 온수매트를 쓰고 있는데 저도 오늘 그래서 그 어디 거를 쓰고 있나 지금 제가 잘 살펴봤거든요. 라돈이 검출된 회사가 대연 하이텍의 하이젠이래요. 그 온수매트에서 라돈이 기준치 이상으로 지금 검출이 돼서 문제가 되게 돼서 지금 다 그거를 뭐 다른 매트로 교환을 해주고 아니면은 반품을 하고 지금 이 난리가 났는데, 그럼 여러분들도 자, 저 댁에서 쓰시고 계신 거 어떤 건지 잘 살펴보셔야 돼요, 이게. 근데 문제점이 뭐냐 하면은 이 매트에서 라돈이 검출되고 있다. 이걸 국민이 나서서 조사를 하고 판단을 하고 업체에 알리고 이걸 국민이 했어요. 그 이후에 정부에서 나서 가지고 이거를 검사를 하고 조치를 취하고 수거 명령을 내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다 보니 시간이 엄청 걸린 거잖아요. 그동안에 그러면은 라돈이 나오는 그런 온수매트를 쓰고 있는 국민들은 계속 피폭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 기준치 한 네 배 이상 검출이 됐다 하더라고요. 정부가 나서서 이걸 빨리빨리 해줬어야지. 이것도 국민이 나서가지고 이거를, 어, 라돈이 검출되고 있는 거를 알고 업체 측에 얘기를 해서 업체하고 둘이 맞짱을 뜨고 있을 때 정부는 뭐 했나요, 이거를? 그렇게 하고 있는 동안에 정부에서 구경하고 있다가 나중에 이거를 조사를 하고 맞네, 기준치 이상으로 나오고 있네, 아, 수, 수거 명령해라 빨리 이거. 어? 그럴 동안에도 우리 국민들은 계속 쓰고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국민들이 얼마나 지금 건강이 나빠졌을 거 아니에요. 이게 라돈이 얼마나 나쁘냐 하면은 폐암에 걸릴 위험이 되게 높대요, 이게. 그래서 전문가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 온수매트를, 그 라돈이 검출되는 온수매트 말고도 다른 온수매트를 오랫동안 사용했던 분들은 정기검진을 받잖아요. 뭐 이 년에 한 번, 뭐 직장 내 일 년에 한 번씩 정기검진을 받을 때, 건강 정기검진 받을 때 꼭 폐암 관련한 정밀검사를 꼭 받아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말을 할 정도로 이게 엄청 위험한 건데 정부에서 이렇게 늦게 대처를 했다는 게 제가 엄청 화가 나고요. 저도 온수매트를 쓰고 있는 사람으로서 세상에 어이가 없는 게 우리가 전기매트를 썼잖아요. 거기서 전자파가 위험하고 그게 너무너무 몸에 해롭다. 그래서 이 온수매트를 만드는 거 아니에요. 이 온수매트에서는 전기파가 어, 전기장판보다는 덜 나온다, 전기매트보다는. 그래서 이걸 안심하고 쓸 수 있다 해서 비싼 돈 주고 이거 다 바꾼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세상에 여기서 라돈이 검출될 또 어떻게 알았냐고요, 이게. 근데 문제가 또 뭐냐 하면은 이 라돈이 검출된 그 저기 매트가, 온수매트가 중국에서 수입한 그 수입 원단에 거기다가 음이온을 발생시키는 뭐 그런 거를 뿌렸다 해요. 음이온이 몸에 좋다 그러잖아요. 근데 음이온이라는 거는 자연에서 발생되는 음이온이 몸에 좋은 거지, 이거는 가공 음이온을 뿌렸는데 그 음이온 원단을 수입해서 우리나라에서 그 매트를 만들었는데 그 원단에서 라돈이 검출된 거예요. 음이온 원단에 뿌려진 모나자이트라는 그 물질이 바로 가공 음이온인데 거기에 방사성 물질이 거기에서 뭐 우라늄, 토륨 이런 것들이 거기서 발견돼서, 그래서 이게 그 음이온 원단 뿌린 원단이 문제가 된 거예요, 이게. 아유, 저도 그냥 뭐 짧은 상식으로 <laughs> 이거를 다 이렇게, 아, 이거는 아주 국민들한테 이거는 알려야 되는 거고, 저도 잘 모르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작년 십이월에 불거졌다는데 나 오늘 뉴스 보고 알았거든요. 온수매트 지금 계속 쓰고 있으면서. 그럼 저처럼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나는 이걸 급하게 이거 빨리 뭐 제가 뭐 좀 머릿속에 들은 것도 없지만 그래도 이건 빨리 국민들한테 알려야 되고, 혹시라도 저처럼 모르고 쓰시고 있는 분들이 있으면 빨리 이거를 어, 수거를 해서 어, 보내고 쓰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또 그리고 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게 있는데, 우리가 살면서 그 방사성 물질이라는 거, 생활 방사성 물질이 많이 이게 공기 중에도 있고 우리가 뭐 쓰고 있는 제품에도 있고 많이 있다 그래요. 근데 이거가 우리 집에서 쓰고 있는 제품이 어디서 내가 지금 라돈이라든가 이런 게 기준치 이상으로 나오는지 기준치 이하로 나오는지 우리가 지금 모르잖아요. 그거를 측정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대요. 시중에서 한 이십만 원 내로 구매를 해서 그거를 측정을 할 수가 있대요. 지금 얼마나 나오고 있는지 불안하잖아요. 그 측정을 하고 살아야지, 이래가지고 우리가 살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거를 또 사시기가 그러면 가까운 그 살고 계신 지자체나 보건소에서 이거를 또 무료로 대여를 해주고 있대요. 거기서 빌려서 쓰셔도 되시고, 제 생각에는 뭐 살면서 이게 우리 건강하고 직결된 건데 뭐 이십만 원 정도 투자해서 가끔 한 번씩 체크를 해보는 거예요. 측정을 해보는 거예요. 이게 어, 뭐 무슨 물건을 새로 들어왔는데 얘가 또 그런 물질이 뭐 나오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러면서 쓰시고 살아도 좋고, 아니면은 뭐 가까운 보건소나 그런 지자체에 가셔서 빌려가지고 이거 측정해 봐야지, 그 불안해서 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아주 급하게 지금 늦은 시간인데 이렇게 해서 제가 방송을 찍고 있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우리가 지금 살면서 각종 모든 그런 병에, 옛날에는 없던 병에 그런 게 시달리는 게 편리한 거가 많은 반면에 이런 얘기가 나니까 얼마나 이게 불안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조금만 방심하면은 위험 요소들이 여기저기 있기 때문에 정신 바짝 차리고, 라돈이라든가 그런 방사성 물질이 우리한테 얼마나 피폭을 주고 있는지 한번 측정기를 구매를 하든지 빌리든지 해서 한번 측정을 하면서 살아봅시다. 감사합니다.